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TV의 신박사입니다. 제가 오늘 또 뛰었습니다. 근데 이게 뛰고 나서 정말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이제 최근에 제가 이렇게 달리기 하는 재미에 빠졌어요. 요거 이제 시작하기엔 너무 늦지 않았을까. 이 벨라마키 작가 책 보고 그냥 읽기만 하면 안 되고 실천을 해야겠다. 그 다음에 제가 실천함으로써 다른 분들에게 더 동기부여를 드려갖고 더 많은 사람과 함께 실천을 해야겠다. 모범이 되어야겠다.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의 가슴에 불을 지펴야겠다 하면서 진짜 폐가 찢어질 정도로 맨 처음에 고통스럽다가 점점 익숙해져서 최고 기록도 한번 세워보고 그래서 재미를 붙였는데 이게 생각보다 최고 기록에서 이제 한계에 다다르니까 뛰는 게 힘들더라고요. 근데도 제가 이제 계속 계속 뛰어서 이제 최고 기록을 또 조금 경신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보다 이게 이제 달리기 처음 시작한 지 한 달이 다 돼가고 아마 가을 11월까지는 밖에서 계속 뛸 것 같고, 겨울이 와도 저희 아파트에 다행히 운이 좋게 헬스장이 조그맣게 있어갖고 러닝머신에서 계속 뛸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뛰어서 저는 이제 목표가 5km를 25분에 완주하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 뭐 저는 뭐 사실 대단하지도 않죠. 10km를 뛰는 것도 아니고 하프 마라톤을 하는 것도 아닌데, 그래도 저는 지금 2마일 3.2km를 뛰고 있는데 너무 뿌듯해요. 너무 뿌듯해요. 근데 제가 생각보다 제가 한 근 몇 년 동안 운동을 안 한 게 아니에요. 한 번 하고 다시 까먹고 안 하고 일하고 또 아프고, 한 번 하고 한 일주일 하고 또 까먹고 안 하고 일하고 아프고 뭐 요런 식이었는데, 요번에는 한 달 동안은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보다 체력이 좋지 않고 몸이 좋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뭐 개인적 기준에서 컨디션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꾸준할 수 있는 이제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는 그건 것 같아요. 제가 맨날 뭘 뛰면 5km를 뛰려고 그랬어요. 3마일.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5km 뛴다, 5km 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니까 5km를 뛰려고 그랬는데, 그게 제가 메타인지가 너무 낮은 거였습니다. 제 몸에 대한. 그러니까 이게 5km를 뛸 수도 없고, 뛰다가 걷게 되고, 걸으니까 사실 조금 재미도 없고 뭔가 의욕도 안 나고, 그 다음에 힘들고 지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는 이 벨라마키 작가가 저한테 진짜 힘을 많이 줬어요. 제가 이거 몇 번 읽어드렸죠? 이게 첫 쪽에 나오는 건데 제가 표시해 놓은 건데, 나는 오늘 3분을 달렸다. 3분이에요, 3분. 어둠 속에서 가다서다 하며 천천히. 이래봬도 내 인생의 최고 기록 3분이, 최고 기록을 3분이나 늘린 것이다. 이게 정말 제 가슴에 와닿았어요. 최고 기록을 3분이라고 말하는 게. 그 다음에 숨이 차고 옆구리가 뻐근하지만 기분은 요 몇 년 사이 최고다. 첫 시도 치고는 괜찮았다. 이제 집에 가서 좀 울어야겠다. 아니면 와인이나 마시던가. 이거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도 괜찮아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이 막 가슴이 끌어올라서 막 열정이 불타올라서 막 뛰어요. 그 다음에 뭐 한 달, 뭐 하루 한 번만 뛰는 거 아니고 한 달 뛴다고. 그렇다고 여러분 체력이 막 급작스럽게 막 엄청 좋아지고 그러지 않습니다. 근데 한 달 정도 뛰면은 확실히 좋아져요. 근데 한 번 뛴다고 확 좋아지진 않지만 기분은 좋아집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꾸준할 수가 있는 이유가 목표치를 낮춰서 그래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제가 맨날 강조하는 게 있어요. 쉬운 일도 못하면서 대단한 일을 할 방법은 없습니다. 근데 저한테 찾아오는 친구들은 다 쉬운 일, 뭔가 작은 거를 꾸준하게 하는 걸 못하면서 다 저한테 큰 일 하는 방법을 물어봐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줄 수도 없고 알려줘도 될 방법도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 일단은 작은 일을 매일같이 꾸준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게 정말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제가 꾸준할 수 있는 이유는 예전에는 운동을 하면 그래 운동을 해야 하니까 매일 뛰자 그랬는데 이제는 매일 뛰지 않습니다. 제 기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뜁니다. 어떤 날은 걷기도 하고 그날은 이제 기록 측정은 안 하고, 어떤 날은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스쿼트 운동만 하고, 어떤 날은 그냥 맨손 체조만 하고, 어떤 날은 그냥 책만 읽고 스킵하기도 합니다. 이게 매일 안 뛰니까 매일 뛸 때는 안 뛰면은 이게 손실 회피 편향이라서 이게 괴롭고, 근데 그 인지부조화라서 어떤 면에서는 좋은 면이 있죠. 왜냐면 고통스러우니까 고통을 회피하려고 뛰는 건데, 아무튼 안 뛰니까 그 죄책감이 심했어요. 죄책감. 이건 손실 회피 편향이라기보다는 이 죄책감이 싫어서, 그래서 이게 이틀 연속 안 뛰어버려. 에이, 난 안 돼. 그러고 그냥 안 뛰어버렸어요. 근데 이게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좀 길어지면 4일에 한 번 뛰니까 그래, 또 간만에 뛰자, 간만에 뛰자, 이틀에 한 번 뛰자. 그러니까 이렇게 뛰다 보니까 이렇게 텀을 조금 두고 뛰니까 이 시간 날 때마다 뛰면 돼갖고 생각보다 그냥 꾸준하게 좀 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일 뛰었으면은 제가 한 10번 정도 뛴 것 같은데 10일 뛰고 11일째 이제 피로가 누적이 돼서 또 회복된, 왜냐면 여러분 뭐 2km 뭐 또 그런 말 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무슨 3km 뛰고 회복이냐. 근데 저는 원래 체중이 좀 몸이 크고 그 다음에 원래 오래 달리기를 잘 못해요. 원래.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학창시절 때부터 꼴찌였고 근지구력이 약해요. 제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힘을 쓰는 거는 그나마 조금 더 잘할 수 있는데 근지구력이 약해갖고 이 오래 달리기가 저한테 쉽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또 오랫동안 3년 동안 뭐 제대로 꾸준하게 뛰어본 적, 그 회사 다닐 때가, 회사 다니면 벌써 5년 전, 6년 전이네요. 그때가 마지막으로 헬스장에서 런닝머신에서 한두 달 진짜 빡세게 뛸 때가 마지막이고, 이렇게 꾸준하게 뛴 거는 진짜 간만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그렇게 잘 못 뛰고 오랫동안 안 뛰기 때문에, 여러분 뛰면은 알죠? 무릎이 아파요. 무릎. 이렇게 안 뛰던 사람이 뛰면 무릎이 아픕니다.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해서 뛰어서 이렇게 살살살살 잘 뛰니까, 그 다음에 좀 텀을 두고 뛰니까 이게 되게 뛸만해요. 그래서 또 내일도 안 뛸 거예요. 그리고 내일 모레 뛰거나 내일 모레 글피 뛸 겁니다. 그러니까 벌써 뛰고 싶어요. 내일 모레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뛰는 것 자체가 어떤 이렇게 압박감에 뛰는 게 아니라 되게 즐거운 마음으로 뜁니다. 즐거운 마음.
그 다음 세 번째가 이 책이 컸어요. 이 책이 진짜 제일 컸어요. 이 책을 읽어서, 왜냐면 이 책은 이제 그냥 달리기 얘기가 아니라 이 불안증을 갖고 있는 벨라마키 작가가 불안증을 달리기로 거의 극복하는 얘기, 현재 진행형이죠. 정말 많이 극복한 얘기, 새로운 인생을 찾는 얘기잖아요. 저 책을 읽고 뛰면서 그 다음에 동시에 한 달 정도 뛰니까 이제 체력이 좋아지는 게 체감적으로 느껴지고, 그 다음에 정말로 첫날은 제 거 어디 블로그에 있을 텐데 보시면은 첫 부분만 노란색이에요. 그거는 뭐냐면은 첫 부분만 뛰고 나머지 2km는 아예 걸었어요. 진짜 폐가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오늘도 진짜 죽을 것 같아서, 이게 제가 지금 자기 전에 입는 미키마우스 옷인데 지금도 아직도 땀이 나서 제가 창문을 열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느 정도로 열심히 뛰냐면 마지막에 소리 지르면서 뛰고 이악 물고 뛰고 막 이러면서 뛰고 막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진짜 온몸을 쥐어 짜내듯이 뛰어요. 그리고 진짜 좀 스트레스였어요. 최근에는 어느 정도로 열심히 뛰었냐면은, 여러분 이게 또 사람이 기록 깨는 맛이 재밌잖아요. 나를 이기는 맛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나를 이기는 맛이 뭐 다른 사람을 제가 뭐 우사인 볼트를 이기겠어요. 제가 뭐 이봉주 선수를 이기겠어요. 뭐 은퇴하셨지만 뭐 아무튼 무슨 제가 프로 달리기 선수를 이기겠어요. 아무튼 저 자신을 이기는 게 너무 즐거운데, 이 기록을 깨다가 이제 처음으로 기록을 못 깬 날이 있었는데, 그때는 아 이거는 마지막에 전력 질주하면 기록 깨질 거야 하다가 꼬꾸라질 뻔했어요. 그 다음에 아 기록이 안 깨진 걸 알고 엎어져서 쉬었습니다. 그 다음에 둘째 날도 막판에 스퍼트를 올려있어요. 구간별 스피드가 나오니까 앱으로 보면은 막판에 스퍼트를 올려갖고 뛰었는데도 또 기록을 못 깼어요. 그러니까 성공한 다음에 제가 커뮤니티 포스팅 한 것처럼 실패했는데, 오늘은 제가 진짜 그 다음에 두 번 실패했지만 오늘 좀 컨디션도 좋고 스트레칭도 좀 빡세게 하고 호흡에 대해서도 좀 연구하고 작전도 많이 짜서 여기서 좀 스퍼트를 내고, 그 다음에 오늘 좀 작전은 뭐였냐면은 막판이 힘들더라도 팔 스윙을 크게 가면서 팔에서 추진력을 조금 얻자, 반동을 얻어서 뛰자. 아무튼 최고 기록을 깨려고 짱구를 많이 굴려갖고 그래서 겨우 깼습니다. 근데 그것 자체가 고민하는 자체가 너무 즐겁고 상체 운동도 되고, 제가 이게 뭐냐 어깨에 이게 충돌 증후군이 있잖아요. 근데 선생님들이 달리기 하면은 일단은 코어 근육도 발달되고 달리기 하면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근육이 골고루 발달되기 때문에 어깨로 갈 힘이 딴 근육이 조금 조금씩 붙으면 힘이 분산되면서 어깨로 갈 하중이 줄어들면서 이게 전반적으로 몸이 좋아진다는데, 확실히 어깨도 좋아지는 것도 느껴져요. 진짜로. 저 그래서 요즘에 이게 좀 그 도수치료 자주 안 받거든요. 지금 도수치료 안 받은 지 2주 됐어요. 그냥 아무튼 그래도 또 염증 때문에 주사 맞으러 한번 가긴 가야 되는데, 아무튼 이 책을 읽고 제가 이렇게 조금이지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연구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렇게 고민도 해보고 조금 조금씩 이 성장하는 재미, 이 책을 읽고 이 벨라마키 작가가 3분부터 시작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 저는 뭐 벨라마키 작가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작가는 뭐 그거 알잖아요. 이제 우울증 오고 불안증 왔을 때 막 가족이 로봇처럼 보이고 팔다리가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밖에서 사람들이 자기를 보는 것 자체가 두려움이었는데, 이 작가는 그 정도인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닌데, 그러면서도 이제 결국에는 다 이겨내고 달리기로서 세상의 아름다움도 보고 달리면서 자기가 살던 동네지만 그 동네의 아름다움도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도 보게 되고 막 뭐 시장도 뛰었나, 아무튼 정말 이렇게 삶의 소소한 즐거움을 깨닫잖아요. 저는 이제 탄천을 뛰기 때문에 주변 환경은 똑같지만 저는 그게 있어요. 제 몸에 대해서 되게 많이 느껴요. 되게 많이 느끼면서 이렇게 제가 동기부여 영상 같은 것들을 저는 이제 유튜브 프리미엄을 쓰니까 이렇게 제가 list up으로 만든 다음에 그걸 들으면서 뛰면서, 그래 거기서 이제 영어 동기부여 영상을 많이 이렇게 들으면서 뛰거든요. 보면서 뛰는 게 아니라 유튜브 프리미엄 쓰면 여러분 라디오처럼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을 꺼도 다 들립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compilation 제가 직접 해놓은 거를 이렇게 list up을 해놓은 거를 하면서 이렇게 막 들으면서, 그래 거기서 막 don't quit, don't quit 막 이러면서 막 그게 막 포기하지 말라고 never give up 막 이러고 막 이게 나오거든요. 이런 거 이제 그런 거 들으면서 막 이제 막 흥분하면서 저도 막 따라도 하고 그러면서 뛰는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게 너무 이렇게 소소하게 성장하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힘듦에도 불구하고 아주 끈질기게 끈기 있게 제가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오늘 지금 신체 하향 빨리 지금 재우러 가야 되는데, 오늘은 진짜 간만에 실패 실패한 다음에 성공해갖고 기분이 너무 좋아갖고 이 기분을 여러분들이랑도 나누고, 그 다음에 이 기분을 여러분들도 이어받으셔갖고 한 분이라도 더 뛰고, 뭐 한 분이라도 뭐 뛰는 것뿐만 아니라 앉았다 일어났다를 더 한다든가 팔굽혀펴기를 더 한다든가 아니면 계단을 올라간다든가 아니면 또 정신의 운동이 독서를 한 장이라도 더 한다든가 어떤 제 긍정적 기운이 유튜브의 디스플레이를 뚫고 나가서 전자파가 아니라 제 사랑의 기운이 여러분한테 가서, 예? 가시광선이 아니라 제 사랑의 기운, 제 긍정의 기운이 여러분한테 가갖고 한 분이라도 더 움직이고 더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계속 꾸준히 도전할 거고, 여러분이 더 저랑 함께 무언가 열심히 헤쳐나갈 수 있도록 고민을 많이 해서 더 많은 분들이 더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조력하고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요.